안녕하세요. 삶의 의미와 신앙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여정. 오늘은 가톨릭 성경 욥기의 심오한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특별히 욥기 구 장과 십육 장을 중심으로 고통받는 인간 욥의 절규와 그가 마주한 신비로운 하느님의 섭리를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욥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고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부당한 고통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의 의미, 인간의 지혜와 하느님의 권능 사이의 간극, 그리고 삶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한 인류의 오랜 질문들을 담고 있는 거대한 서사시입니다. 우리는 욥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 자신의 고통과 번민 속에서 하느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마주해야 할지에 대한 통찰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욥의 고뇌 가득한 외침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오늘 살펴볼 욥기 구 장은 욥이 자신의 친구 빌닷의 논리에 응답하는 부분입니다. 빌닷은 하느님께서 악인을 벌하시고 의인을 높이신다는 전통적인 인과응보의 논리를 펴며 욥의 고난이 죄 때문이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욥은 이에 대해 깊은 회의와 절망적인 어조로 반박합니다. 욥은 먼저 하느님 앞에서 그 어떤 인간도 의롭다고 주장할 수 없음을 명확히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녕 그렇다. 나는 이 모든 것이 사실임을 안다. 그러나 사람이 하느님 앞에서 어떻게 의롭다 할 수 있으랴? 욥 구 이 이 구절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절대적인 거룩함과 인간의 상대적인 유한함을 인정하는 욥의 겸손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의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무한하고 완벽하신 하느님의 기준 앞에서 완전히 흠없고 죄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존재는 없다는 것이 욥의 깨달음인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하느님의 주권적인 권능에 대한 욥의 깊은 인식을 바탕으로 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느님의 무한하심을 겸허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지혜의 문을 열 수 있다는 욥의 통찰이 담겨있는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하느님의 압도적인 권능을 묘사합니다. 그는 하느님께서 산을 옮기셔도 그것이 움직인 줄 아무도 모르고 분노하시어 산을 뒤엎으시며 땅을 그 자리에서 뒤흔들고 그 기둥들을 떨게 하신다. 욥 구 오 육고 말합니다. 나아가 해에게 뜨지 말라고 명령하시어 뜨지 못하게 하시고 별들을 봉인하신다. 욥 구 칠고 표현합니다. 이 모든 묘사는 자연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느님의 헤아릴 수 없는 힘과 지혜를 드러냅니다.
인간은 결코 그분의 뜻을 거스를 수 없으며 그분의 심판을 피할 수도 없다는 것을 욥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느님의 전능함 앞에서 인간은 한없이 미약하고 무력한 존재임을 욥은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분께서는 바다의 물을 들이마시고 다시 뿜어내는 능력을 가지시며 하늘의 모든 별들을 창조하고 이름을 아시는 분이시기에 인간의 눈으로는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위대한 신비를 지니고 계십니다. 욥은 이러한 하느님의 존재 앞에서 자신의 미약함을 통감하며 그분의 위대함 앞에 설 때마다 경외감을 느끼는 동시에 자신의 고통에 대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절망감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마음속에는 깊은 회의와 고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느님께서 자신의 호소를 듣지 않으시고 정의롭지 않게 자신을 짓밟으신다고 느낍니다. 보소서, 그분께서 지나가시는데도 나는 그분을 보지 못하고 그분께서 스쳐가시는데도 나는 그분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욥 구 십일 이 구절은 고통 속에서 하느님과의 단절감을 느끼는 욥의 절망적인 심정을 잘 보여줍니다. 욥은 하느님께서 너무나 거대하고 초월적인 존재이셔서 자신의 작은 목소리가 그분께 닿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쩌면 하느님께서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침묵하고 계시다고 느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단절감은 욥에게 더욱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그는 하느님께 자신의 무죄함을 호소하고 싶지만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침묵은 욥에게 하느님의 부재처럼 느껴지며 그의 고통을 더욱 극심하게 만듭니다. 욥은 자신이 고통받는 이유를 알 수 없기에 하느님의 침묵은 그에게 가장 가혹한 벌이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욥은 또한 하느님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는 그분께서는 흠없고 죄 없는 사람을 함께 멸망시키신다. 욥 구 이십이고 주장합니다. 이 말은 인과응보의 논리가 항상 옳지 않으며 의로운 사람도 이유 없이 고통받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욥은 자신이 바로 그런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자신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알지 못하는데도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욥에게 하느님의 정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받아야 하는가? 하느님은 정말 공정하신가? 이러한 질문들은 욥의 마음속에서 격렬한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는 하느님을 원망하면서도 그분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더욱 괴로워합니다.
욥은 또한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겨져 있고 재판관들의 눈은 가려져 있다. 만일 그분이 아니라면 도대체 누가 그런 일을 하는가? 욥 구 이십사라고 외치며 세상의 불의와 그 배후에 있는 하느님의 섭리에 대한 의문을 직접적으로 제기합니다. 이러한 욥의 질문은 고통 앞에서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품어볼 만한 솔직하고 절실한 고민을 대변합니다. 욥기 구 장에서 욥의 고통은 더욱 심화됩니다. 그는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숨 돌릴 틈조차 주지 않으시고 고통을 가중시키신다. 욥 구 십팔 고 호소합니다. 이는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 즉 하느님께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다는 절망감에서 오는 고통을 의미합니다. 욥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 변호사가 필요하다고 느끼지만 하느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자신의 변호사가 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하느님께 호소한다 한들 그분께서 나에게 응답하시랴? 나의 호소에 귀 기울이시지도 않으실 텐데. 욥 구 십육 이 구절은 욥의 깊은 좌절감을 드러냅니다. 그는 하느님과의 대화를 갈망하지만 그분의 침묵 앞에서 무력감을 느낍니다. 결국 욥은 자신이 죄가 없다 한들 내 입이 나를 단죄할 것이고 내가 온전하다 한들 내 입이 나를 꼬집을 것이다. 욥 구 이십라고 말하며 하느님 앞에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이는 고통 속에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깊은 절망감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는 또한 내 삶은 바람보다 빠르게 지나가고 좋은 날은 보지 못한다. 욥 구 이십오고 탄식하며 자신의 삶이 덧없이 흘러가고 있음에 대한 깊은 허무감을 드러냅니다. 욥은 하느님과의 직접적인 대화를 간절히 원하지만 하느님은 마치 구름 뒤에 숨으신 것처럼 나타나지 않으시고 그의 고통은 오로지 욥 자신만의 몫으로 남겨진 듯 보입니다. 하느님과의 단절감, 불의한 고통에 대한 질문, 그리고 자신의 무력감에 대한 절규. 이것이 바로 욥기 구 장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욥의 모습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신앙의 틀을 흔들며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 장은 욥의 고통이 단순한 육체적 고통을 넘어 영적이고 실존적인 고뇌로 확장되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욥은 자신의 존재 자체가 하느님 앞에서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극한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욥의 절규는 시대를 초월하여 고통받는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외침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욥기 십육 장으로 넘어가면서 욥의 고뇌가 어떻게 더욱 깊어지고 그의 감정이 어떻게 폭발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욥기 십육 장은 욥이 자신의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응답하며 자신의 고통에 대한 깊은 탄식을 쏟아내는 장입니다. 앞서 욥의 친구들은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라고 일관되게 주장하며 욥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욥은 이러한 친구들의 위로 아닌 위로에 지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들었다. 너희는 모두 고통을 주는 위로자들이다. 욥 욥 십육 이 친구들의 위로는 욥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의 상처를 더욱 깊게 파고들었던 것입니다. 욥은 친구들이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었다면 자신도 그들을 말로 위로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위로는 공허하고 무의미하며 욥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냉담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욥의 고통을 경감시키기는커녕 오히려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격이었습니다. 욥은 그들의 섣부른 판단과 위선적인 동정에 깊은 환멸을 느낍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이 하느님으로부터 왔다고 확신합니다. 그는 그분께서 나를 갈기갈기 찢으시고 핍박하시며 나를 향해 이를 갈아대신다. 욥 십육 구고 말하며 하느님께서 직접 자신을 공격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는 하느님에 대한 욥의 깊은 원망과 분노를 드러냅니다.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른 채 하느님으로부터 이토록 가혹한 시련을 겪어야 하는 이유를 욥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무죄함을 끊임없이 주장하지만 하느님은 침묵하시고 친구들은 비난할 뿐이니 욥의 고통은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겪는 고통의 원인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고 하느님께서 자신을 대적자로 여기시는 듯한 상황에 극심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의 고통은 단순히 육체적인 상처를 넘어 존재의 근간을 뒤흔드는 영적인 상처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욥은 자신의 몸과 마음이 극한의 고통 속에 있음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게 달아오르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욥 십육 십육 이 구절은 욥의 육체적, 정신적 피폐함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잠을 이룰 수 없고 눈물을 흘리며 밤을 지새우며 죽음의 그림자가 자신을 덮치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욥은 자신의 결백을 굳게 지킵니다. 내 손에는 폭력이 없고 내 기도는 순수하다. 욥 십육 십칠 욥은 자신의 고통이 어떤 악행의 결과가 아니라 불의하게 자신에게 닥쳐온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러한 욥의 단호한 태도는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순수함을 주장하며 자신을 죄인으로 몰아가는 친구들과 침묵하시는 하느님께 대항하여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려 애씁니다. 심지어 그는 자신의 몸이 뼈와 살이 다 망가져도 내면의 순수함은 결코 더럽혀지지 않았음을 확신합니다. 욥은 세상이 자신의 고통을 외면한다고 느끼며 자신의 억울함을 하늘에 호소합니다. 오 땅아, 내 피를 덮지 말아라. 나의 외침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욥 십육 십팔 욥은 자신의 억울함이 땅에 묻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며 자신의 목소리가 하늘에 닿아 하느님께서 자신의 결백을 인정해 주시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이 구절은 욥의 절규가 단순한 고통의 표현을 넘어 정의에 대한 깊은 갈망과 무죄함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세상의 그 누구도 자신의 편이 되어주지 않을지라도 하늘에 계신 하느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최종적인 심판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이 결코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자신의 피가 땅속에 묻혀 잊히지 않고 증거로 남아 언젠가는 정의가 구현되기를 갈망합니다. 그의 외침은 단순한 탄식이 아니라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정의를 향한 맹렬한 요구인 것입니다. 그리고 욥은 자신을 위해 중재해줄 존재를 간절히 찾습니다. 하늘에 나의 증인이 있고 높은 곳에 나의 보증인이 있다. 욥 십육 십구 이 구절은 욥의 고뇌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을 발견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비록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침묵하고 계시지만 욥은 하느님 안에 자신의 결백을 증명해줄 어떤 신비로운 존재가 있을 것이라고 믿는 듯합니다. 이는 욥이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완전히 잃지 않았음을 시사하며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의 정의를 갈망하는 욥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그는 자신의 변호자가 하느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말해주기를 바라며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올바른 심판을 내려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욥은 하느님과의 직접적인 대화를 갈망하지만 그 길이 막혀있는 상황에서 중재자의 존재를 상상하며 희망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친구들이 자신을 위로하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할 때 오직 하느님만이 자신의 진정한 변호자가 되어주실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욥에게는 친구들의 위선적인 동정보다 차라리 하느님의 직접적인 개입과 정의로운 판단이 더욱 절실했던 것입니다. 욥기 십육 장은 욥의 고통이 극에 달하고 하느님과 친구들 그리고 세상에 대한 그의 감정이 폭발하는 지점입니다. 그는 자신의 절망과 분노, 그리고 무죄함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거침없이 드러냅니다.
이 장은 욥의 인간적인 고뇌와 신앙적인 갈등이 얼마나 깊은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며 독자들로 하여금 욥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게 만듭니다. 그의 탄식은 고통받는 모든 인간의 보편적인 외침으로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처럼 욥기 구 장과 십육 장을 통해 우리는 고통받는 욥의 인간적인 모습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느님의 절대적인 권능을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부당한 고통에 대해 깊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침묵하시고 불의하게 대하신다고 느끼며 절규하지만 동시에 하느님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더욱 괴로워합니다. 그의 친구들은 전통적인 신학적 논리로 욥을 비난하며 그의 고통을 더욱 심화시키지만 욥은 자신의 결백을 끝까지 주장하며 하느님께 진정한 응답을 갈구합니다. 욥의 이러한 고통과 절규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예기치 않은 고통과 불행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욥처럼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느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나는 무엇을 잘못했는가? 와 같은 질문들을 던지게 됩니다. 욥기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쉽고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통 속에서 하느님께 질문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욥의 모습을 통해 인간이 하느님 앞에서 가질 수 있는 정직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정직함은 오히려 하느님과의 관계를 더 깊고 진실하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욥의 이야기는 우리가 고통 속에서 느끼는 혼란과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신앙 안으로 가져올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욥기는 우리에게 고통의 의미를 묻고 신앙의 본질을 성찰하게 합니다. 고통은 단순히 죄의 결과물이 아님을 욥은 자신의 삶으로 증명합니다. 고통은 인간의 나약함과 유한함을 깨닫게 하고 하느님의 지혜와 섭리에 대한 겸손한 자세를 갖도록 이끄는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욥은 결국 폭풍 속에서 나타나신 하느님의 압도적인 현현 앞에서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하느님은 욥에게 고통의 이유를 설명하지 않으셨지만 당신의 위대함과 창조의 신비를 보여주심으로써 욥의 믿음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욥은 하느님을 귀로만 듣던 존재에서 눈으로 뵙는 존재로 인식하게 되는데, 이는 단순한 지식적인 깨달음을 넘어선 실존적인 만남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느님의 침묵은 고통스러운 것이었지만 그 침묵이 깨지고 하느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실 때 욥은 비로소 진정한 위로와 평화를 얻게 됩니다. 우리 역시 욥처럼 삶의 고통 속에서 하느님의 침묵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욥의 절규를 기억하며 솔직하게 하느님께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욥의 이야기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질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결국에는 당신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라는 희망을 줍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하고 하느님께 항변했지만 결국에는 하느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섭리에 자신을 내맡겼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욥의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이전보다 더 큰 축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이는 하느님의 정의가 단순히 인과응보의 틀을 넘어서는 더욱 깊고 신비로운 차원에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느님의 뜻은 인간의 얕은 지혜로 완전히 헤아릴 수 없으며 고통조차도 그분의 거대한 계획 안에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욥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고통 없는 삶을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께 대한 신뢰를 잃지 않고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욥의 이야기는 수많은 세대를 거쳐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영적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부당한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모든 이들에게 욥의 절규와 그의 마지막 회복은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욥의 인내와 신앙은 우리에게 시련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하느님을 향한 끈을 놓지 않는다면 결국 그분 안에서 평화와 회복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복잡하고 불확실한 세상에서 욥기의 메시지는 더욱 큰 위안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오늘 살펴본 욥기 구 장과 십육 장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욥의 고뇌를 통해 우리 자신의 고통을 성찰하고 하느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욥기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빛을 발하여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욥기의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